2025년 6월 27일 정부는 고강도 부동산 규제를 발표했습니다. 일명 627 대책은 주택담보대출을 6억 원으로 제한하고 다주택자 및 고가 아파트에 대한 대출 문턱을 대폭 높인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발표 이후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부동산 시장은 즉각 반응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지역에서 가장 큰 변화가 있었을까요? 1. 고가 아파트의 상징 서초 강남. 가장 먼저 흔들린 곳은 서울 부동산의 심장이라 불리는 서초구와 강남구입니다. 고가 아파트가 밀집해 있고 주로 대출을 많이 활용하는 고액 거래가 많은 지역이죠. 서초구는 대책 전 계약 취소율 2.5%에서 5.7%로 급등. 강남구는 같은 기간 5.1%에서 6.5%로 상승했습니다. 이는 단순 수치 변화 그 이상입니다. 대출 규제가 실제로 수요자의 거래 심리를 위축시켰다는 증거이기 때문이죠. 특히 15억 원 이상 고가 주택을 매수했던 계층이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으며 계약을 포기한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2. 영끌 매수자의 흔들림. 최근 몇 년간 영끌로 대표되던 매수 열풍의 중심지, 바로 노도강 지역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노원구 계약 취소 비중 5.3%에서 7.3%, 도봉구 1.4%에서 1.9%, 강북구 1.3%에서 1.9%로 취소율이 높아졌습니다. 이들 지역은 중저가 아파트가 몰려있고 생애 첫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실수요층이 많은 곳입니다. 하지만 이번 대책으로 대출 한도가 줄고 금리가 높아지면서 계약 후 실제 잔금까지 이어지는 비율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3. 서울 전체 시장의 분위기 변화. 대책 발표 이후 서울 아파트 전체 상승률도 둔화되고 있습니다. 7월 첫째 주 0.43% 상승, 7월 둘째 주 0.40% 상승했습니다. 특히 인기 지역인 마포, 용산, 성동구와 강남 3구에서도 상승폭이 축소되거나 보합세를 보이는 모습입니다. 일부 단지에서는 실거래가 하락과 가격 조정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어 투자자와 실수요자 모두 관망세로 돌아서는 분위기가 감지됩니다. 반면 여전히 상승 중인 지역은? 흥미롭게도 모든 지역이 하락하는 건 아닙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등포, 양천구, 과천, 성남분당. 이들 지역은 공급 부족, 교통 인프라 호재, GTX 등 개발 기대감 등으로 인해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부동산 시장이 지역별 차별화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627 대책은 단기간에 시장을 흔들었습니다. 특히 고가주택과 영끌 매수세가 몰렸던 지역에서 빠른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계약 취소가 급증했고 상승세는 둔화되었고 매수 심리는 위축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향후 부동산 시장이 어디로 흘러갈지를 판단하는 중요한 시그널이 될 수 있습니다. 아직은 진짜 하락장이라 단언하기 어렵습니다.
앞으로 금리 정책, 정부의 추가 규제 완화 또는 강화, 공급 물량 등이 시장에 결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성급한 판단보다 지역별 특성과 중장기 흐름을 냉정하게 분석할 시기입니다. 고가 아파트 밀집지와 영끌 매수 지역에서 계약 취소 증가, 서울 전반의 상승세 둔화, 일부 지역은 상승 지속 중인 지금은 전략적인 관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궁금한 지역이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